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 토리입니다. 오늘은 여, 옆에 계신 토이님과 함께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
토이입니다.
매, 마인크래프트 발음이 꼬였어요. 근데 마인크래프트에서 그 중에서 골렘을 잡는 연습을 할 겁니다. 골렘은 에이치피가 오천이기 때문에 굉장히 신경,
오천이라고요?
신중해야 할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천인가? 아니, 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냥 해보도록 하죠. 무기랑 다 있는데 일단 싸 누가 먼저 싸울지부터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제발 토리만.
네, 이제 제가 흙, 잔디가 토이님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네, 잔디가 토이, 흙이 토리.
네, 제발 잔디!
뭐? 어, 잔디야!
잔디!
싫어.
토이님 먼저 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싫어. 진짜 싫어. 아, 대박 싫어. 왠데?
아쉬워야죠.
아, 진짜 이제 저 할게요.
네. 자, 이제 토이님으로 바꿨습니다.
기다려봐요. 뽑겠습니다.
네. 자, 먼저 뭐부터?
칼부터 뽑겠습니다.
무기인데요.
아, 일단 무, 오!
다이아 무기! 아으, 아깝다.
오, 여기 착하게 살았지. 어.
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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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어, 잠깐만요. 깻모 푸세요, 깻모.
아.
스톱. 깻모 푸세요.
죄송합니다. 자.
깻모 풀었죠?
끼! 아, 오, 괜찮아, 괜찮아.
제, 잠시만요. 설정. 이것도 다 바꿔줘야죠.
어, 괜찮은데, 이거 보고 있는데. 갑니다.
하세요, 그냥.
자, 바지, 바지.
눈물 바지.
가자! 아, 음, 괜찮아.
사슬.
가자! 아.
방어구가 별로 안 좋은데요?
와.
롤로랄라. 괜찮아요. 검이 다 검이기 때문에.
드, 드, 들었음?
이쯤에서
들었음? 된 거 맞음? 아, 여러분, 지금, 지금 렉, 어, 오류가 걸렸는지 칼이 안 보여요.
네, 지금 모습입니다.
대박이죠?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let's go.
이 인칭으로 바꾸세요.
자, 시작합니다.
음.
<laughs> 아, 여러분, 잠깐만요. 자, 그럼 가겠습니다.
네, 잠깐 오류가 났습니다.
해, 골렘, 덤벼라! 해, 그럼, 이걸, 자, 가, 가, 자, 잠깐 카톡이 왔고요.
<laughs> 결로 손으로 밑을 부수세요, 그냥.
아.
밑 부수고 가면 되잖아요, 흙을.
어, 뭐야. 얘, 얘, 얘 누구야?
뭐, 어, 오, 오류, 오류, 오류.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오류. 오, 무서워!
오류.
기다려봐요. 여기 곡괭이 있나요?
네, 그거 가지시면 안 됩니다.
아, 일단 곡괭이 있나 볼게요. 없네.
없네요.
자, 그러면 이걸 부시겠습니다. 골렘 철창을.
네.
자, 그럼 계속 갑니다.
네. 네.
서바이벌로 바꾸고요.
갑니다!
과연 토이는 해낼 수 있을지?
할 수 있으면, 자, 그나마 다, 아, 진짜, 이거 뭐, 거, 야, 무서워! 대박 무서워. 어.
일단 싸우세요.
골렘 아저씨! 담,
안맛?
골렘! 골렘 아저씨!
저 때문에 안맛!
골렘 아저씨! 응? 골렘 아저씨? 골렘 아저씨? 골렘 아저씨? 골렘 아저씨? 골렘, 골렘, 골, 아, 골, 아, 골, 골렘 아저씨.
아, 잠깐만.
아! 아! 아!
오, 오, 오.
아! 아!
자, 과연 토이는 해낼 수 있을지요?
골렘 아저씨? 골렘 아저씨? 응? 와!
와우! 오호!
와!
토이는 해냈습니다! 토이는 해냈습니다. 네, 바로 왔습니다.
얘 토리예요.
제, 제 차례고요. 과연 저는 해낼 수 있을지. 음, 자, 일단 갑옷, 아니, 갑옷이 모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어, 가죽.
가죽. 근데 모자가 갑옷중에서 어, 별, 별로 안 좋은 거.
모자는 별로 안 좋은 걸 아닐까? 일단 그 다음에 신발, 철, 바지, 그
어, 철. 어, 색깔별로.
갑옷, 가죽, 무기.
오! 다 나무, 나무! 오케이!
아, 나무가.
여러분, 저의 애원 봤습니까? 대박이죠? 근데 이 그림자 대체 뭐야?
이거 뭐예요 도대체?
정체불명의 그림자야.
정체불명이네요. 네, 풀어봤습니다. 제 앞엔 지금 골렘이 서 있고요. 방어구를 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아, 가죽!
쓰리, 투, 원!
아. 아저씨, 와보세요. 아저씨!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까?
네, 지금 시작 중이고요. 일단 좀 부쉈습니다. 나무검으로 될까요, 이게? 골렘이 순한 골렘이에요, 다행히. 오, 어, 떨어졌다가 잠깐. 잠깐 또 떨어졌다가. 이거 어떻게 하죠?
자, 보세요. 어, 오브지디.
튀어라. 어블리샷. 컨트롤 좋았죠, 이번엔 제가. 오케이.
안 다죠? 에이, 남자답게 들어갑시다. 들어갔는데. 아, 바본 거 아님?
바보골렘 맞는 것 같은데, 이제?
연타하면 피 안 달아.
룰루랄라.
버전이 있잖아. 딱 하고 딱 하고 해야지.
딱!
치고, 치고, 치고 해야 돼.
치고, 오!
어, 어, 뭐야.
예!
봐봐.
제가, 저도 승리했습니다!
나무가 없어!
이제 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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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제가 오늘, 에, 저는 오늘 도희님과 함께 재밌는 마크를 한번 즐겨보았습니다. 골렘 잡기 둘 다 성공했는데 결국 오늘은 무승부가 되었네. 제가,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네, 그럼 다음엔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